야! 미쳤어? 윙크. 자, 이제 이제 하러 가겠습니다. 아, 누구냐면요. 유튜브를 하시는 분이세요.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오라고 해서 왔는데 본인이 안 오셨는데요? 아니, 디코에 갔는데 막 길을 다 막고 있는데, 아, 아까 시끄러워. 아, 이거 뭐야. 엄마 깜짝이야.
똑똑똑 계십니까?
제 소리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유튜브에서 지금 서식하고 있는 당청이라고 합니다.
당첨이 아니라 댕청님이라고요. 열받게 하지 마.
댕, 댕, 제- 댕청은 뭐야?
네.
<laughs> 이게 오타가 타자로 나면은 괜찮은데, 아, 말로 오타가 날 줄은, 어, 상상 밖이구나.
<laughs> 그 에이아이 연습 한번 하고 그 다음 시참을 받을게요. 내가 방장 안 해도 돼서 너무 좋다. 아, 아! 아니, 팀킬하면 어떡해? 아니, 팀킬하면 어떡해? 아니, 이분 팀킬하는데요? 해명해. 해명해. <laughs> 없어?
아, 아, 에이아이 추가해도 된대.
야, 너네가 에이아이 해야지. 너네 잘하잖아. 다 고였으면서. 얘들아, 나 일 등하게 해줘. 나 일 등하게 해줘. 얘들아, 도와주면 끝나고 아호이 간다. 자, 가볼까?
이거 옮긴 다음에 레버 내리면 돼요.
네. 레버가 어딨지? 요, 여기 있나?
그리고 저 팀 저쪽에.
아, 기다려봐.
야, 고양이 일로 와, 너 일로 와.
아, 잠깐만.
여기서 잠깐! 지금 제리는 반대 팀 레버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.
왜 안 내려가? 됐다. 나도 넣었어. 어? 이 사람 죽었는데? 바본가? 어, 어, 이거 당겨. 아! 야! 미쳤어? 아하, 나 죽은 것 같아, 아씨. 와, 이겼어. 나이스.
상대 고인물 너무 빡세다.
내가 앞이야. 내가 젤리 다른 팀에 넣어줬대. 미안해. <laughs> 몰랐어.
찾았다. 범인을 찾았다.
미안해, 몰랐어. 근데 이겼다? 이겼으면 된 거 아니야, 얘들아? 다음 영상도 봐줄 거지?